12월 15일 주일, 마리아의 순종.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1절입니다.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멘. 세례 요한의 탄생을 알리려고 사가랴를 찾아갔던 가브리엘 천사가 이번에는 마리아를 찾아갔어요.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한 사이였죠. 천사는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은혜가 너와 함께 하신다. 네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기를 낳을 것이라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천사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갖게 될 것이라고 알려주었죠. 그리고 친척 엘리사벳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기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도 알려주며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고 했어요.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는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순종하였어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렇게 해서 이루어졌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일은 평범한 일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마리아를 통해 이루어졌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순종을 요청하실 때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순종해야 할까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세요. 마리아처럼 순종하기 어려운 일에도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오시려고 마리아의 순종이 있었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전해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 2, 3, 4, 5. 기다림의 촛불 모두 꺼질 때에 빛 대신 예수님 오시죠. 1, 2, 3, 4, 5. 기다림의 촛불 모두 꺼질 때에 예수님 함께 하시죠. 어두운 세상에 빛이 오신 아기 예수님을 모두 경배해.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거리마다 기쁜 소식 넘쳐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기쁜 소식 함께 나눠요. 시작!